안녕하세요. 피어리스짐 소속 maxfc 여성 페더급 1위 최은지입니다.
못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친구들한테도 감사한다고.
이 체급의 챔피언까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네, 지금까지
그렇죠.
포부를 밝히는 최은지
다이어트 파이터
<laughs>
선수입니다.
최은지 선수였습니다.
멋져요, 최은지 선수. 와, 마지막에 멘트가 최고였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마지막 그 한마디만 들으면 충분했고요. 이제 챔피언에 도전하는 최은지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우,
예, 맥스 FC 규정상 경기에서 승리하더라도 경기에는 본 경기에서는 패하는 룰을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은지 선수가 역시 또 계체에 실패했습니다.
벌써 두 번째죠.
그러면서 네, 이렇게 되면서 4강 토너먼트.
적용하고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를 아시는 분들이 아, 은지가 밴텀급에서 시합을 뛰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계체 실패를 조금 했기 때문에 페더급에서 했었죠. 근데 그래서 와, 얘가 51을 뛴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예, 제가 복귀하기 위해서 이제 체급도 낮췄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엄청 얇아졌잖아요. 예, 기회가 이렇게 찾아온 거죠. 예, 그 심경 그냥 좋습니다. 예, 꿈의 자리잖아요. <laughs> 예. 저는 일단 닉네임은 은디라고 하고요. D의 약자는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처럼 강한 사람이 되고 싶고, 예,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다이아몬드라는 닉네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머리 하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시합장에서. 예, 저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어버렸거든요, 노란색 머리도. 예. 노란색 머리 보고 최은지라고 기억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노란색 머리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진짜 다들 저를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진짜 운동밖에 안 하거든요. 예, 근데 취미라고 하면 요즘은 오전에 크로스핏을 다니는데 거기가 조금 저만의 취미 생활이고, 그 다음에 주말에는 이제 반려견인 콩지랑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 취미한 게 있습니다. 저 신발 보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운동화. 저 운동화 컬렉션 하거든요. 운동화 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요. 예. 운동화를 이제 인터넷에서 뭐 신상, 뭐 드로우 이런 거 볼 때 제일 행복합니다. 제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18살에 시작을 했는데 제가 그때 완전 돼지였거든요. 완전 초고도 비만 돼지였습니다. 돼지. 다이어트 파이터 최은지 치면 사진이 나오는데 엄청났어요. 지금 지나가는 친구들도 저를 못 알아볼 정도로 완전 뚱뚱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답답하셨는지 운동을 배워라. 그게 계기였는데 그게 벌써 12년이 되었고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프로파이터라는 꿈을 꾸게 됐고 그 꿈을 맥스FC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제가 maxfc 첫 시합이 2016년도 11월 12일 컨텐더 리그 06 대회 때 데뷔를 했습니다. 예, 벌써 maxfc 5번 시합까지 하면 9번째.
9번째인가요? 10번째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잠깐만요. 10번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합이. <laughs> 네, 네, 10번째. 10번째 맞습니다. 네, 10번째. 맥스 FC 10번째 시합입니다. 옛날의 스타일은 그냥 뚱땅 뚱땅이었죠. 그냥 뚱땅 뚱땅 들어가서 주먹 치고 뚱땅 뚱땅 들어가서 주먹 치고 그냥 못 모르고 들어가서 이제 맞아도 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제가 52kg까지 체급을 낮추다 보니 또 그 전에 경기들을 좀 낮춰서 해보니까 여성 선수들이 생각보다 많이 빠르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그래서 그 스텝을 제가 따라가야 되려면 스텝이 빨라져야 되기 때문에 요즘은 스텝 위주로 스텝을 항상 뛰면서 샌드백도 치고 미트도 치고 스파링도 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달라진 스타일, 완전 180도 달라진 스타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맥스 FC 챔피언이 제 격투기 인생의 첫 번째 목표였거든요. 이 첫 번째 목표를 이루고 나면 챔피언이잖아요. 챔피언은 뭐다? 내가 강하다는 증거잖아요. 네, 강하다는 증거를 하나 이루어냈으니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 나가서 내가 이만큼 강하다라는 걸 이제 또 새로운 강자들과 한번 겨뤄서 증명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원래는 56kg 시합을 뛰잖아요. 52kg 이제 챔피언전 하게 됐는데 이번에 챔피언 하고 나서 56kg도 챔피언에 한번 도전하고 싶습니다. 예, 사실 제 체급에서도 챔피언 하나 가져야 와, 이 선수가 정말 강하구나 라는 걸 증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저도 김준하 선수처럼 여성 두 체급 챔피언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로 가는 거죠. 벨트를 가지고 두 어깨에다 메고 예, 나 이만큼 강하다! 그래서 이제 세계 벨트 하나 또 넣고 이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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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폼 사진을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멜 데 없어가지고 옆에서 도와주고 막 예, 그런 거 약간 꿈꿉니다 저는. 예. 꿈은 크게 가져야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제가 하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이혜민 선수에 대해서 아는 게 없습니다. 왜냐면 일단 경기도 많이 없고요. 아니 프로 이제 제가 보니까 챔피언을 두 번이나 했다던데 단체에서 영상도 없고요. 뭐 있어봤자 3개, 4개밖에 없고 근데 챔피언전도 아니에요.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안 해요. 그 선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프로 선수가 어떻게 그렇게 자기 자신을 알리지 않는지 아 같은 선수로서 솔직히 좀 화가 나거든요 저는. 예. 아니 프로라면 자기가 이런 선수다, 나 이만큼 열심히 한다, 남들한테 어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기 그러니까 그 이혜민은 그냥 이혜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혜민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억울해요.
아니, 김우승 선수나 조경재 선수는 뭐 대만 챔피언, 일본 챔피언 해서 뭐 시합을 하면 이기면 대만에서 일본에서 이제 이슈가 될 텐데, 저는 인스타그램도 없는 애랑 하니까 이겨도 그냥 전 벨트만 얻는 거예요. 벨트. 물론 벨트 얻으려고 하지만 아니 인지도도 있어야 챔피언이 그래도 좀 위상이 서고 하는데 걔랑 이기면 이득이 될 거라고는 그냥 벨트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예. 짜증납니다. 사실 너무 화가 나요. 예. 모든 선수가 그렇겠지만 항상 최근 시합, 전 시합이 제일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중국 시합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저는 이겼다라고 생각해서 확신을 했고 모든 사람들이 확신을 했는데 예, 편파로 졌죠. 근데 처음에는 너무 억울했어요. 아, 내가 이걸 왜 졌지? 와, 이럴 수 있나? 근데 지나고 생각하니까 이게 두고두고 시간이 지나고 생각을 해봤는데 KO를 시키지 못한 그냥 제 잘못이고 저의 능력이 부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합은 심판들한테 판정을 맡기진 않겠다. 예, 내 손으로 내 경기는 끝을 낸다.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선수 경기 하이라이트라고 딱 틀었는데 그냥 경기인 거죠. 예, 경기가 그냥 하이라이트인 거예요. 예, 그런 경기 하고 싶습니다. 그냥 한 KO. 예, 제가 프로 경기를 많이 뛰었지만 프로에서 KO 룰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번 시합은 KO로 꼭 끝을 내고 싶고, KO로 끝을 내서 벨트도 얻고 KO 승도 쌓고 이제 세계로 가는 거죠. 예, 최근 시합이 제일 기억에 남고 아쉽고 그렇습니다. 이겼어도 아쉬웠을 것 같아요. 예, 충분히 더 잘할 수 있었던 상대였던 것 같아서. 예. <laughs> 팬들이요? 있을 수도 있는데, 아니 뭐 있겠죠. 제가 그래도 인스타 열심히 하면 막 응원하신다는 분도 있는데 항상 부족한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있는데 너무 멋있다. 예, 진짜 멋있다. 최은지 선수님 너무 멋있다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듣는데 사실 그냥 하루하루 제 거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제 삶이 멋있다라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응원에 보답하는 만큼 제가 더 멋진 경기를 해야겠죠. 열심히는 프로 선수는 열심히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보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경기 내용을 만족시킬 수 있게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희 관장님께서 기다리면 언젠간 제 차례가 온다라고 했는데 묵묵히 제 거 하면서 버티니까 제 차례가 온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싶은 말, 예. 다음 주 토요일이죠. 7월 15일 이제 MAX FC 24 대회에 제가 챔피언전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챔피언전뿐만 아니라 재밌는 경기들이 정말 많아요.
예, 앞서 뭐 영상도 나왔겠지만 6경기가 다 재밌을 거니까 현장에서 제일 격투기는 직관인 거 아시죠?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제일 좋고요. 못 보시면 maxfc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셔서 생중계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최은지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노란머리 시합장에서 그냥 노란머리 보이면 저니까, 예, 저 그냥 아는 척 해주셔도 좋으면 저 관심 받고 싶거든요. 많이 아는 척 해주시고, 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혜민 선수한테는 아니 모르겠어. 지금도 운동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단단히 각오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 제가 52kg에서 시합을 뛴 적은 없지만 챔피언전을 하게 되었는지는 링에서 알게 될 거고, 예, 꼭 보여드릴 테니, 예, 단단히 준비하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리고.